경상북도는 동해의 풍부한 자원을 활용하여 문화와 관광을 연계한 해양 콘텐츠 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시동을 걸었습니다.
팔이 아프시다고 포디움으로 모시려고 했는데 또 굳이 마이크 시간을 갖고 다시 이 자리에 모여서 2부 착수 포럼과 축하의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12일 포항 포은중앙도서관에서 열린 해양 콘텐츠 산업 육성 포럼에서는 경상북도와 경북문화재단, 콘텐츠진흥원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여러분 부지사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듣겠습니다. 이번에는 장상길 포항 부시장님 모셔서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이번 포럼은 경북 해양 콘텐츠 산업 발전을 위한 정책 개발을 목표로 진행되었으며, 위원 위촉과 분과별 기조 강연 등을 통해 포럼의 구성 및 추진 방향을 확립하고 전문가들의 아이디어와 제안을 통해 국가 정책 과제를 발굴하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김학홍 부지사님과 포럼 위원장님 분과별 이어서 최영호 위원장님, 많은 위원님들의 자료들을 다 모아서 좋은 자리로 만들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포럼에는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장상길 포항시 부시장, 김재수 경북문화재단 대표이사 등이 참석하였고 85명의 포럼
자, 이제 계속해서
한국의 해양 콘텐츠 산업 포럼을 개최하는 것은 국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위원들이 위촉되었습니다.
물론 해양이라는 하나의 개념 안에는 시군마다 다양한 개념들이 접혀 있고 각 개념들도 관점에 따라 일정 부분 다른 해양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즉 오늘 포럼의 취지와 사회적 정책적 의미는 매우 각별하다 하겠습니다. 컨텐츠의 생산지는 해양을 접한 곳이지만 컨텐츠로 인해 상상력을 자극받고 활용되는 곳은 오히려 해양이 없는 곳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포럼을 시작으로 도내 현장과 지역에 맞는 콘텐츠가 진정성 있게 발굴되고 정책 사업화로 이어진다면 그 성과는 지역적 수준과 경계를 넘어 협력과 상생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죠. 동해, 남해, 또 서해가 있는데요. 이게 또 큰 강점이자 귀한 자산이고 특히 우리 경북의 동해는 568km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를 이 동해 바다를 어떻게 또 보존할 것이냐, 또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활용할 것이냐 하는 게 우리한테 또 다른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호미곶 주변이 해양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2021년 지정이 됐습니다. 해양 보호생물이 많다는 거죠. 또 이걸 어떻게 우리가 활용할 것이냐도 우리의 큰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동해가 지닌 풍부한 해양 자원을 우리 문화 콘텐츠에 어떻게 연결시킬 것이냐, 이게 우리의 오늘의 과제라고 보고요. 우리 또 포럼이 발족한 그런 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와 연계가 가능하다면은 우리가 고부가 가치를 창출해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산학협력과 지역혁신을 촉진하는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해양 콘텐츠 산업은 단순한 산업 발전을 넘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고 포항시와 경상북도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오늘날 촉망받는 메타버스, AI, VR 등 신기술을 접목하여 해양관광과 문화 콘텐츠가 국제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을 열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포항시는 경상북도와 함께 지속 가능한 해양 콘텐츠 생태계를 구축하고 지역인재 양성과 일자리 창출에 힘쓰겠습니다. 포항이 콘텐츠 산업의 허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가 아까 우리 김학홍 부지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내내 국가적인 행사, 그야말로 세계적인 행사인데 에이펙에 24개국의 정상들이라든지 이 부인들도 오시게 되고 할 텐데 그런 기회를 정말 잘 활용하면은 장소는 경주지만은 도움을 주고받는 것은 포항이 되고 구미가 되고 안동이 되고 하는 경북의 여러 도시들이 잘 발전할 수 있겠다. 그 기초에는 디지털이라든지 AI라든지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지 못하는 이런 분야가 많이 융복합돼서 나올 것 같아요.
3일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 사장님께서 오늘 긴급한 일정으로 자리를 못하셨습니다.
최영호 고려대 민족문화연구원 연구교수가 포럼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으며, 해양 콘텐츠 산업의 4개 주요 분야인 스토리, 관광 레저, 기술 콘텐츠, 유통 콘텐츠 분야에 각각 위원장도 임명되었습니다.
대신 박주영 경북학교대 해양재단 국정원장군 교수님께서 대신 수여하시겠습니다. 분야를 해양기술 콘텐츠 분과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학홍 행정부지사는 경북은 역사, 인물, 관광 자원이 풍부한 콘텐츠의 보고이며 568km에 달하는 해안선과 청정동해를 바탕으로 해양산업과 문화 콘텐츠를 연계한 블루오션을 창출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기념사진 촬영하고요. 제2항 관광레저 분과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김선일 해양 관광레저 분과위원장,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도는 앞으로 해양 콘텐츠 산업의 미래 전망을 살펴보고 지역 핵심 현안 중심의 정책 및 신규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이한모 해양 스토리공사 위원장이십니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또한 분과별로 사업화 가능한 과제를 선정하여 포럼과 간담회를 통해 논의하고, 연말에는 해양 콘텐츠 산업 육성 주제의 국회 세미나를 개최해 중앙부처에 정식으로 제안할 예정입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지금 우리 포럼의 오늘 출발을 알리는 색깔 계속 자리에서 나갑니다. 네, 환호 주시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습니다. 박수 한번 치면서 할까요? 예, 우리 무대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예, 자연스럽게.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